안녕하세요. 닥터송포유 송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안면거상수술을 힘들게 하는 시술들 그 네 번째로 필러와 지방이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필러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와 같이 볼륨을 채울 목적으로 시행합니다. 지방이식 또한 볼륨을 채운다는 면에서는 목적은 필러와 같습니다. 과거에는 야매 필러를 많이 시행했는데 이것은 녹지도 않고 조직 안에서 이물 반응을 일으켜서 영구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완벽하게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에 평생 고통을 줍니다. 수술을 통해 제거를 하더라도 얼마나 많이 제거하느냐를 목표로 하지 않고 필러가 남아있더라도 제거 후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녹아 없어지는 히알산 필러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필러를 반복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볼륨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진짜 100% 사라질까요? 6개월이 지나 없어진다고 하는 히알산 필러라도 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많은 원장님들이 유튜브에서 주제로 다뤄주셔서 저는 다른 부분에 초점을 두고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필러가 이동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다리도 없는데 어떻게 움직이냐고요? 우리 얼굴 근육의 움직임과 중력의 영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얼굴에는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들이 많으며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숨어있는 해부학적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파랗게 보이는 부분들이 그런 공간들이에요. 여기는 조직이 느슨해서 필러를 이곳에 주입하면 중력의 영향과 얼굴 근육의 움직임 때문에 이 공간을 따라 쉽게 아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에 넣은 필러는 이 공간을 따라 아래로 이동해서 볼이 길어 보이게 됩니다. 또 팔자주름에 넣은 필러는 팔자주름 위로 이동하고 콧대에 넣은 필러는 코 옆으로 퍼지게 되고요. 특히 허가받지 않는 필러를 만든 경우에는 이마에 맞은 필러가 눈꺼풀로 이동하고 팔자주름에 맞은 필러가 입 옆으로 이동하고 볼에 맞은 필러가 턱선까지 이동했어요. 그래서 전형적인 필러 맞은 얼굴을 만들었죠. 흡수되는 히알산 필러도 반복적으로 앞볼에 맞으면 아래로 이동해서 얼굴이 길어져서 나이 들어 보이게 됩니다. 안면거상을 할 때 SMAS를 박리하면 앞서 말한 공간에 필러가 모여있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투명한 알갱이들은 흡수되지 않은 필러가 남아있는 거예요. 필러는 반복적으로 시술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 시술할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이지만 반복할수록 원하지 않는 곳으로 필러가 점점 퍼져가게 됩니다. 히알산 필러는 직접 보면서 제거하기 쉽지만 녹지 않는 필러의 경우에는 혈관 신경을 둘러싸고 있어 제거하는 게 무척이나 힘이 듭니다. 필러를 시술하실 원장님이나 환자분은 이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언가를 넣을 때는 제거 방법을 먼저 고려하시고 넣으시라고요. 이식된 지방은 이동하지는 않지만 중력 영향으로 처지게 됩니다.
처지면 꺼져 보이게 되니 또 지방을 이식하고 반복할수록 무거워서 더 처지게 돼서 긴 앞볼을 가지게 됩니다. 다행히도 안면거상을 통해 정상적인 모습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면거상을 힘들게 하는 시술 네 번째 순서로 필러와 지방이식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이상 중력과 시간을 거스리는 안면거상 닥터송포유의 송원장이었습니다.